믿음과 순종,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다. 모세의 뒤를 이은 지도자 여호수아. 가나안 정복을 위한 첫 관문은 여리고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리고성은 쉽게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특별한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6일 동안 하루 한 바퀴씩 성을 돌고 7일째 되는 날 7번 돌며 나팔을 불라.
성 위에 있던 여리고 사람들의 비웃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직 하나님을 믿고 성벽을 돌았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7번 성을 돌아라. 그리고 마지막에 나팔을 불고 소리를 지르라.
이스라엘 백성은 일곱 바퀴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성벽이 요란한 소리를 내며 무너졌습니다. 돌들이 무너져 내리고 거대한 먼지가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여리고 성은 무너졌고 이스라엘 백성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 속에서 살아남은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라합. 라합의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